안녕하세요, 홍길순티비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은 현장이 아닌 집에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길동씨, 우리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은 트랙터 썬팅 시공 가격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한번 알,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자동차 썬팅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렇게 시공 가격표가 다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트랙터나 어, 트럭, 네, 트럭 같은 경우에는 어, 그게 표준 가격표가 없기 때문에 뭐 부르는 게 값?
음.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시공 가격을 어떻게 정해지는지, 트랙터 썬팅과 차량 썬팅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예, 같이 한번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랙터 썬팅과 일반 저희가 타는 차량 썬팅 어떤 게 다른지 궁금한데 길동씨 어떤 게 다른가요?
아, 일 차적으로 제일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게 트랙터 같은 경우에는 출장을 가야 됩니다.
음. 음.
네, 짧게는 수십 킬로, 많게는 몇백 킬로. 얼마 전에 뭐 무안도 갔다 오고 해남도 갔다 오고, 네, 부여도 갔다 오고 뭐 전국적으로 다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해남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삼백오십 킬로미터. 아, 두 번째는 출장을 가게 되면 혼자 못 갑니다. 이 인 일 조가 돼야지 이 트랙터 썬팅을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문짝 탈거, 네, 탈부착, 여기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작업의 한 삼분의 일? 유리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이 굴곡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필름 소모량도 많고 작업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 문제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파손될 염려가 있습니다. 유리가 파손이 되게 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laughs> 싸게는 뭐 구십만 원, 백만 원, 문짝 한 개에, 비싼 거는 이백만 원. 예전에 처음 썬팅하러 이 다닐 때 몇 년 전에 저도 유리를 깨본 적이 있습니다. 자, 썬팅 시공 가격이 팔십만 원인데 어, 유리 교환비가 칠십오만 원 나왔습니다. 칠십오만 원. 아, 이 대충 해서 될 문제가 아니구나. 이, 이런, 자, 그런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때는 유리값이 구십만 원 나왔거든요. 근데 이 차에 보험이 들어져 있어서, 음, 그래도 그냥 넘어간 적도 있었습니다.
음.
트랙터 썬팅은 요렇게 문제가 많기 때문에 솔직하게 견적이 쌀 수는 없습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출장 갈 필요 없고 유리 파손 위험 없고 필름 적게 들어가고, 네.
음.
그, 그러니까 이 견적 자체는 어, 일단 트랙터하고는 좀 다릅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고, 아, 우리가 제시하는 가격은 어, 자동차 전면 유리 한 장 가격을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트랙터 같은 경우는 사면, 앞뒤, 좌우, 이 전면 한 장이 트랙터에는 각 유리 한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 전면 한 장에 삼십만 원, 트랙터 같은 경우는 사면, 예전에 이렇게 견적을 낼 때는 출장 비용, 유리 탈부착 비용, 자, 인건비, 그러다 보니까 이 견적이 너무 커져요. 안 그래도 이 루마 뭐 버텍스 칠백이나 구백 이런 필름들은 거의 하이엔드급 필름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편인데, 거기다가 출장비, 인건비, 탈부착비, 네, 그거까지 하면은 부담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뭐 인건비라든지 출장비, 탈부착비, 예, 이런 거를 지금 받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옆에서 길순이가 같이 이제 도와주고 항상 같이 다니기 때문에 다른 업체에도 제가 문의를 조금 많이 해봅니다. 사실 다른 업체에서도 저한테 어, 그냥 <laughs> 견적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보통 뭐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짜리 이 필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상에 봤을 때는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음.
트랙터는 한번 시공을 하고 난 뒤에는 다음에 또 시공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면적이 크기 때문에 이 필름 제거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제거 비용도 조금 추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필름이 막 불구스름하게 막 붕글붕글 공기 들어가는 것처럼 붕글붕글 안 뜨더라도 필름이 변형이 옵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안에 본드층이 녹아내립니다. 아른아른아른 거리고. 음.
음.
아, 솔직히 제가 전화를 많이 받으면 뭐 조금 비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었어요. 이 제가 뭐 최근에 했는 필름들은 다 버텍스 구백, 칠백. 네. 이분들이 왜 그거를 선택했느냐. 앞전에 저희한테 하시기 전에 보통 한두 번은 썬팅을 시공을 해 보신 분들이 다 그렇게 선택을 하십니다. 얘기를 들어보면 예전에 썬팅을 다 보통 뭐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 다양하게 하셨어요. 근데 이 필름들이 처음에는 뭐 시공이 잘못된 것도 있지만 이 필름이 변형이 오거나 이 필름이 시인성이 너무 안 나온답니다.
음.
네.
음.
햇빛에 딱 나가면 필름이 뿌옇게 보입니다. 뿌옇게. 그런 이제 안 좋은 점들이 너무 많으셨다고. 그래서 정말 깨끗하고 오래 갈 수 있는 필름, 보통 삼 년이면은 이 필름들이 변형이 온답니다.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고객님들께서 얘기를 다 한 거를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시공하려고 물어보니까 이 금액이 더 플러스 돼 가지고 하니까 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돈이 이중돈이 들어가고, 루마 버텍스가 이 시인성 쪽에는 저, 어, 이 최고라고 <laughs> 얘기를 듣고 마침 또 저희 영상을 보시고 연락 오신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제가, 어, 본업도 뒷전으로 내팽개 쳐두고 <laughs> 가끔씩 길동씨를 따라, 어, 트랙터 썬팅을 다니는데요. 어, 현장에 가면 차주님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보는 것도 있고 하면서 솔직하게 제일 민감한 게 가격대라 가지고 우리가 정말 이 견적이 합당한가라는 의문을 많이 가지게 됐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트랙터 썬팅 시공 가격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풀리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길동씨 견적이 어떻게 되나요?
다른 업체 사장님들도 있고 뭐 여러 분들 많기 때문에 여기서 가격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노출을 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인 가격은 루마 썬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텍스 칠백, 어, 정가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승용차 기준, 기준으로 전면이 사십만 원 나옵니다. 트랙터 같은 경우에는 사면, 자, 버텍스 구백 같은 경우에는 정가로 전면 한 장이 육십만 원. 아, 거기서 어느 정도 할인해 드리고, 어, 적정한 가격선에서 하고 있으니까 한 대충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전화는 언제든지 주셔도 길동씨 자다가도 전화 잘 받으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네. 저희 홍길순티비에서 안 하신다고 그래도 이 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부르는 게 값이 아니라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저희한테 안 하셔도 다른 업체에 만약에 알아보시게 된다면 이게 합리적인 가격인가, 어, 그렇게 한번 따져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면 기준으로 사면.
그리고 어디 가서 눈 맞지 마시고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랙터 썬팅 시공 가격 책정 어떻게 되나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은 저희가 굉장히 많이 시공한 루마 버텍스 칠백과 구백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고 기다려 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어.
어떻게 다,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